그럼 내한테 축복을 받아야 여러분이 영적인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성경에 말하는 예수처럼 되는 거야.
허 대표는 자신과 똑같은 능력을 백 씨에게 넘겼다며 축복도 계속받고 신규 신도도 더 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. 지난 16일 정치자금법 위반과 신도 성추행 등 혐의로 구속돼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. 어제 하늘궁 신도들에게 옥중 메시지를 냈습니다. 자신의 축복권, 명패권, 레벨권 등의 영적 권한을 백모 씨에게 넘겼다며 백 씨에게 축복과 명패 등을 받으라는 내용입니다. 백 씨는 허 대표가 주관해온 평일 신도 모임 사회자를 맡았던 인물로 허 대표 구속 후 하늘궁 운영을 맡은 걸로 전해집니다. 그간 허 대표는 자신이 신도들에게 기를 불어넣는 행위에 축복이나 대천사라는 이름을 붙여 돈을 받거나 천국에 갈 수 있다며 수백만 원을 받고 명패를 팔아왔습니다.
그럼 내한테 축복을 받아야 여러분이 영적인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성경에 말하는 예수처럼 되는 거야.
허 대표는 자신과 똑같은 능력을 백 씨에게 넘겼다며 축복도 계속받고 신규 신도도 더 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. 허 대표의 메시지를 두고 구속 중에도 주요 수입원인 이른바 영성상품 판매를 계속하려는 의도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